네, 준비됐습니다. 아, 어. 노래를 화장이 좀 번져가지고. 네, 아무튼 아, 와, 맞다. 지금 살짝 정신이 나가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재밌게 즐겼습니다. 너무 재밌게 즐겼고 봤나요? 재밌게 즐기는 거? 네. 진짜 힘들 것 같죠? 네. 진짜 힘들어요. <laughs> 근데 근데도 계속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다? 오, 똑똑한데? 빌런즈다. 뭔가 근데 진짜로 오늘 진짜 그거를 완전 백 퍼센트 느낀 게 진짜 사실 중간에 다리 후덜거릴 뻔했거든요. 근데 막 빌런즈가 막 뛰어놀고 막 재밌어서 웃고 막 그러는 모습 보고 진짜 힘나가지고 뭐 더 그냥 더 그냥 어, 여기서 더 무리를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더 무리를 하고 그러고, 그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너무 감사드렸어요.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힘이 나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이곳에 입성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이곳을 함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투성이네요. 주영 씨 감사하죠? 감사하잖아요. 네. <clears throat> 아 뭔가 이 시간만 되면 이제 목소리가 이제 좀 감사하네요. 조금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어, 뭐, 어, 네. <laughs> 네. 좋네요. 울어 그냥? 울으라고 그냥? 아, 그게 원하는 거예요?
되게 가혹하다.
울어 그냥! 이러고 <laughs> 제가 다음, 다음 공연 때까지 우는 연습을 조금 하고 올게요. 우는 연기를 좀 준비해 올게요. 감사합니다. 어, 근데 정말 감사드려요. 너무 좋아요. 지금 뭔가 보기만 해도 아름답고 보기만 해도 좋고 그냥 뭐 진짜 사실 아무것도 안 해도 좋은 것들이 있잖아요. 거기에 빌런즈가 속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제 우리가 다음 달에 몇 년 차죠? 몇 년, 몇 주년이 오죠? 사?
이십일 년 십이월이니까 사 년 꽉 채운 건가요?
사 주년, 오 주년, 사 주년? 사 주년이 또 다음 달에 있어요, 저희가. 곧 진짜 사 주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음, 빌런즈랑 함께 하니까 너무 좋아요. 아, 빌런즈만 있으면 돼요! 빌런즈만 있으면 되고, 우리 멤버 여섯, 엑디전에 여섯 이렇게만 있으면 되고, 우리 이제 함께 이렇게 전 세계를 누비고 온 모든 스태프분들 있으면 되고, 생각보다 많네? 많으면 좋지, 그렇죠? 좋은 게 많으면 좋은 거잖아. 그 좋은 게 좋은 거다. 사랑합니다!
오른쪽 나가 있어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삼 일 동안 뭘 이제 고정 멘트로 좀 뭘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조금 해보다가 나온 결론이 있는데 오늘의 또 첫날이라 사실 자신감이 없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을 믿고 제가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은 나가 있어 이거요? 아, 괜찮아요. <laughs> 자, 저 여러분 믿어요? 할게요. 자신 있어요? 오케이! 해볼게요. <laughs> 오늘다! 내일다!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